문의가 가장 많았던 인테리어 제품 top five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
첫 번째, 하늘하늘한 쉬폰 소재의 그라데이션 파스텔 색감까지 선셋과 선라이즈 두 컬러 다 너무 예쁘죠? 창이 커서 커튼 길이도 긴 편인데 바람에 살랑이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기분이 몽글몽글해진달까요? 생각보다 도톰해서 강한 햇빛은 잘 차단해준답니다.
두 번째, 이사오고 제일 먼저 산 제품이었어요. 화사한 하늘색 소파가 거실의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? 그런데 막 푹신한 느낌은 아니고요. 적당히 단단해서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어요. 보들보들한 소재와 둘이 앉기에 딱 좋은 아담한 사이즈도 장점.
세 번째, 일 층 침실에서 사용하는 기역자 책상인데요. 상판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 기역자로 크로스해서 쓸 수 있고 일자로 펴서 사용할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. 한쪽을 선반처럼 쓸 수 있어서 수납도 편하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
네 번째, 일명 고양이 러그로 유명한 바로 그 제품. 저희가 내돈내산했던 첫 러그예요. 부드러운 소재와 도톰한 두께 덕분에 받아보고 퀄리티가 정말 좋다고 생각했던 한가득 그려진 꽃들이 정말 예쁘죠? 요 러그면 일 년 내내 봄을 누릴 수 있답니다.
다섯 번째, 영상 속 그 스크린 뭐예요? 라는 질문이 제일 많았던 제품. 티비 대신 사용하는 이동형 스크린인데 어디든 끌고 가서 볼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일 층은 스탠바이미, 이 층은 스탠바이미Go. 저희는 각자 보고 싶은 영상 틀어놓고 잠에 든답니다. 인테리어 소품용으로도 좋아요. 예쁜 영상 틀어두면 분위기를 살려주거든요.
제품 정보는 모두 프로필 링크에 정리해뒀어요. 궁금했던 분들 참고해주세요.